안녕하세요. 곰돌이티비의 은솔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에서 산 거, 약국에서 산 거 이런 거를 언박싱 해볼게요. 보여드리자. 이만큼이나 쌓여있답니다. 일단 다이소에서 산 거부터 봐볼까요? 일단 애니멀 젤리라고 있는데 플레이 애님 플레이 시 에비 시 애니멀 젤리 이렇게 써있어요. 진짜로. 제가 그냥 그대로 읽은 거예요. 이거 일단 까볼게요. 이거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이게 맛있어서 하나 먹어봤더니 맛있었더라고요. 맛있더라고요. 음, 짬 들어있더라고요. 음, 천 원 정도면 괜찮긴 하네요. 여덟 개에 천 원이네요. 이건 따로 보관할게요. 일단 하나 먹고 시작할게요. 초록색이 하나밖에 없는데 초록색 먹었어요. 식총 여기에 넣었어요. 다음! 또 다이소에서 산 거. 이거 스티커 팩이래요. 스티커, 스티커. 일단 보면 음. 어, 이게 종류별 다 들려있네요. 너무 예쁘죠? 이게 토끼 타투도 있는데 곰돌이밖에 없어요. 곰돌이밖에 못 샀어요. 다음! 얘도 안 보여줬네요. 얘도 있어요. 다음은 스티커 팩은 둘 다 맞아요. 음, 음, 이런 거. 배달이랑, 음, 얘도 되게 이렇게 있네요. 얘는 배달도 있고 맛집도 있는데 이건 배달이에요. 배달. 다음, 이거는 배달이 아닌 맛집이에요. 배달 맛집이 있었는데 이거는 맛집도 찾았어요. 그랑 요까지 이렇게 스티커팩은 이렇게 있네요. 그 다음 이거는 동생이 준 건데, 아니, 동생이 생일 선물 받아가지고 준 건데 필요 없다고 줬어요. 일단 음, 삼각 연필이네요.
다이소에서 산 거 또 보여드릴게요. 포카용품, 미니 포장봉투, 스티커도 있어가지고 가성비 좋아요. 뜯어볼까요? 톡! 오, 진짜 너무 좋네요. 이거 완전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잘 보관할게요. 그 다음 또 다이소에서 산 거. 이거요. <clears throat> 영파티 때 한, 해서 이걸 샀는데 뭔가 다이소에서 산 거라도 다이소에서 산 거라도 산 거를 여기 놔가지고 다이소 산 거를 알았어요. 여기 봐봐. 여기 사십 써있죠? 근데 자세히 보면 여기 있죠? 여기 여기 그쵸? 이거 진짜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. 이천 원인데 색깔이 이렇게 종류별로 다 들어있는데 무슨 색깔 펜일까요? 이런 표시할 때 그런 재질 사인펜이라고 해야 할까요? 일단 다음 물건! 그 다음은 이건 다이소에서 산지 모르겠고 동생 생일 때 동생이 필요 없다고 준 거예요. 색연필인데 딱딱한 용이 아니라 이렇게 부드러워요. 이렇게 열리는 색연필. 이건 딱 봐도 알죠? 이건 미술학원에서 쿠폰으로 가지고 했던, 했던 마스킹 테이프. 이렇게 종류별로 두 개씩 있어서 너무 좋네요. 이거도 완전 해자. 끝! 다음! 다음은 이거 약국에서 샀네요. 여기 가운데를 누르면 불이 나온대요. 눌러볼게요. 응? 오, 나오네요. 나오네요. 일단 이거 까볼게요. 와우! 핫! 진짜 안 되는데 이거를 겨우 빼냈네요. 에휴, 이거 진짜 안 되네요. 일단 뺄게요. 이요. 이따가 뺄게요. 모르겠다. 일단 여기 name tag 다는 부분이 있고 가운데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 키링 고리 왕관이네요. 이것도 만족!
그 다음에 동생의 친구가 저한테 줬어요. 네모지네요. 브레디바이소. 이렇게. 이거 친구, 동생아 너무 고마워. 너무 고맙죠? 이런 거를 줬네요, 또. 그 다음 미술학원 쿠폰으로 산 시나모롤 스퀴시 이것도 까볼게요. 어디 갔죠? 음, 까는 부분은 모르겠네요. 아, 어떻게 까라는 거죠? 그래서 일단 가위로, 가위의 힘이죠. 냄새가 좀 안 좋아요. 스퀴시 향이랄까, 인공 냄새는 안 좋지만 귀엽네요. 통과! 얘도 통과네요. 강력합니다. 근데 이렇게 비닐 넣어서 만져도 되게 무섭네요. 다음이다. 이것도 굿! 굿이었어요. 이거는 영화관 쿠폰으로 산 거. 좀 뜯어볼게요. 이거 몰랑인데 폭신한 수첩이래요. 까볼까요? 오, 폭신하긴 한데 딱딱하기도 해요. 키링 달 수 있고 안에 수첩이 있어서 그렇게 말랑하진 않아요. 그래도 말랑하긴 하네요. 안에 네모가 대박이에요. 이렇게 이 모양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이런 모양도 있고 또 이런 모양도 있고 또 이런 모양도 있어요. 대박이죠? 이거도 진짜 만족! 그럼 언박싱, 언박싱 끝! 뾰로롱.